나이지리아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으며 현재까지 스페인에서 쭉 자라게 되면서 나이지리아, 대한민국, 스페인 삼 중 국적을 가지고 있다고 전해지며 아직까지 A 대표팀을 결정하지 않게 되면서 아직 대한민국에도 가능성이 있다고 전해지는 마빈박은 이천 년 삼월 칠일 스페인 발레아레스 제도 마요르카 팔마에서 태어났다. 키 백칠십팔 센티미터, 몸무게 육십사 점 사 킬로그램, 주발 오른발로 포지션은 라이트 윙과 라이트백에서 보여주는 빠른 발을 이용한 스피드 싸움이 장점이라고 전해지며 카스티야 출신답게 기본적인 볼을 다루는 플레이가 좋은 선수라고 전해진다. 하지만 전문 풀백 출신이 아니다 보니 수비력과 공중볼 경합에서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하며 아직까지 백 퍼센트 완성은 되지 않았지만 다듬기만 하면 좋은 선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한다. 레알 마드리드 유스팀 출신으로 국대에 오는 것을 고대하는 팬이 많다고 하며 또한 대한민국 국대 구멍 포지션인 라이트백 출신이기에 아직까지 많은 팬들이 기대한다고 전해진다. 지난 이천십구 년 스페인 유십구 대표팀 친선 경기 명단에 소집되게 되면서 국가대표 데뷔를 하였다고 전해지며 이후 한국의 정정용 감독이 유십팔 대표팀 때부터 국가대표 차출 시도를 하였으며 이후 폴란드 유이십 월드컵 최종 엔트리 차출을 시도하였지만 언어 문제와 여러 사정으로 인해 무산되었다고 한다. 이 당시 마빈박 본인 쪽에서는 대한민국 대표팀에 대해 긍정적으로 답을 하였다고 전해지지만 삼중 국적을 가지고 있는 현재 짧은 시간에 해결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으며 이후 대한협회 윗선에 사안을 보고하였지만 흐지부지하게 일이 마무리되었다고 한다. 이천십구 년에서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레알 마드리드 소속으로 좋은 활약을 펼쳤으며 이천이십이 년 당시 레알 마드리드와 재계약을 함과 동시에 이부 리그 소속이던 라스팔마스로 임대되었고 이후 라스팔마스가 승격을 하는데 일조함과 동시에 이후에도 꾸준히 경기를 소화하면서 이십삼 이십사 시즌 삼십일 경기 출전 이 도움이라는 준수한 성적을 내게 되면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 계약기간 사 년 이적료 이백만 유로 한화 약 이십팔억 원에 라스팔마스로 완전 이적하게 되었다고 한다. 이외에 다른 축구 선수들의 이적 이야기나 플레이 스타일이 궁금하다면 댓글에 남겨주길 바란다.